경복궁 정취 시 남은 박완신. 세상살다 보면 비오는 날도 있고 눈오는날 햇빛 쏟아지는 날도 있다. 그래도 복을 심는 자로 우뚝 서자. 경복궁처럼. 고조선 삼국시대 고려왕조 거쳐 조선조 태조왕 때 복으로 선 경복궁. 덕에 배부르니 근자만년 그대 큰 복을 도우리라 외친 경복궁. 한민족사의 큰 별로 떴네. 근정전 가는 가운데 길 어로는 높고 동편에는 문관길, 서편에는 무관길, 정품, 종품들이 계급별로 서 있는데 궁궐 왕좌 뒤에는 일월 오봉도 병풍, 조선왕조의 조정 법궁이 되었네. 태종 때는 땅을 파서 연못을 열고 그 파낸 흙으로 뒷동산 이룬 아미산, 경회루는 왕과 신하들 잔치 열고 사신들의 접대 장소로 우뚝 섰는데 향원정에서는 최초 전깃불 밝혀 미스코리아 향기 젖은 다리 보네. 세종대왕 때 집현전 수정전의 빛, 학문 신하들 훈민정음 백성 한글로 한류문화의 빛을 온 세계에 비추네.
임진왜란 때 궁이 소실된 눈물자욱 구백삼십여 회 외세 침략사 지키며 굳게 지켜온 애국애족 정신 새겨 평화로 하나로 핀 통일조국 열자 사랑, 소망, 생명의 향기 짙게 뿌리자.